안녕하세요. 청소를 더 행복하게 해드리는 청소의 정석입니다. 오늘은 신축 아파트 현관 바닥 타일 줄눈 시공을 셀프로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줄눈제는 전문가도 현장에서 사용하는 젠틀한형제들 줄눈 셀프 시공 제품으로 하였어요. 전문가가 사용하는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더보기 혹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주세요. 그럼 현관 줄눈 셀프 시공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관 줄눈은 세 가지의 작업만 해주면 아주 쉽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타일 사이 백시멘트를 파내줍니다. 현관은 대부분 육백각 타일로 타일 자체가 큼지막하고 작은 공간에 큰 타일을 집어넣어야 하니 타일 사이 폭이 좁은 게 특징인데요. 그만큼 파내는 것은 수월하지만 잘못하면 타일 옆면이 오돌토돌 이나가듯이 깨질 수 있기에 최대한 조심스럽게 파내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파낸 백시멘트 찌꺼기를 쓸고 청소기로 청소해줍니다. 먼지를 제대로 청소해주지 않으면 줄눈제에 먼지가 섞여 들어가면서 접착력이 낮아지고 얼마 안가 떨어질 수 있는 하자가 생길 수 있기에 꼼꼼히 청소해줍니다. 그 다음 구멍이 있는 부분을 메꿈제로 메꿔줍니다. 구멍이 있으면 액체 상태인 줄눈제가 그 사이로 빠져버릴 수 있기에 꼼꼼히 메꿔줍니다. 젠틀한형제들 줄눈 셀프 시공 제품을 구매하면 메꿈제도 사은품으로 받을 수 있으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멍까지 메꿔주셨다면 마지막 세 번째, 줄눈제만 넣어주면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 현관은 타일 사이가 좁기 때문에 튜브 구멍을 얇게 뚫어서 번지지 않도록 쭉쭉 시공합니다. 그 다음 현관 테두리는 벽면용을 싸주어 흘러내리지 않고 두툼하고 입체적으로 표현될 수 있게 시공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넘치거나 번진 부분이 있다면 면도칼이나 커터칼, 물티슈 등으로 쓱 닦아주면 깔끔하게 현관 줄눈 시공이 가능합니다. 어때요? 현관 줄눈 시공 참 쉽죠? 어렵지 않으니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